네, 오늘은 어, 주님이 세우시는 교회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세우시는 교회라는 곳은 어떤 교회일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이 주인인 교회입니다. 뭐 여러분 아시듯이 저희 아버지가 그 목회하셨어요. 그래서 어린, 어린 시절부터 저는 어, 교회에서 태어나고 교회에서 자랐습니다. 근데 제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그 교회는 그 선교사님들이 예전에 지으셨던 교회라서 마당이 아주 예쁘게 구성이 되어졌고 널찍한 그런 공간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어, 그런 마당이 있는 집이나 마당이 있는 교회는 동무들, 친구들한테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몰라요. 제가 뭐 저는 국민학교 다녔으니까 국민학교 다닐 때만 해도 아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한 반에 칠십 명씩 수업 들었고 그것도 모자라서 오전반, 오후반 나누어서 이렇게 수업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후반에 들어가 있는 그런 날이 되면 저희 친구들이 다 저희 집으로 놀러 왔습니다. 교회 마당이 있으니까 거기서 신나게 공놀이하고 술래잡기하고 실컷 뛰어놀다가 책가방 들고 오후에 학교 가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재미난 것은 교회를 전혀 다니지 않는 친구들은 항상 그렇게 놀러와서 저한테 물어봅니다. 질문을 하는데 빠지지 않는 질문이 뭐냐면, 교회 사는 제가 이제 신기하게 생각되니까 꼭 그 질문을 해요. 야, 니네 아빠가 목사야? 그렇다 그러면 니네 아빠가 목사면 여기 다 네 거니? 니네 거니? 꼭 그렇게 물어봐요. 제가 어린 마음에도 그러지는 않는다라는 걸 제가 알았던 것 같아서 그렇진 않다고, 다 우리 건 아니라고 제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또 연이어서 또 빠짐없이 묻는 게 뭐냐면, 그럼 누구 거야? 이걸 꼭 물어봐요. 교회가 누구 거냐? 그런 대답에는, 그 질문에는 대답을 잘 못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회는 누구 겁니까? 하나님 거 확실합니까? 예수님이 주인이신 것 확실하십니까? 이 질문과 이 대답은요, 언제나 정확하게 묻고 언제나 정확하게 대답되어져야 되는 질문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누구인가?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셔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 보셔도 십팔 절 말씀에 예수님은 너무나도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주님이 내 교회라고 하셨어요. 네 것 아니고 내 것이다. 너무나도 분명하게 교회는 주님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하실 수 있습니까?
주인이신 예수님을 드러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건 아주 간단해요. 주인이신 예수님의 뜻을 실행하면 이 교회가 주님의 것이라는 게 분명하게 증명이 되어지죠. 이게 너무 당연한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잘 구현이 되어지지 않고 쉽게 나타나지지 않아요. 교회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이 자기의 의사, 자기의 뜻, 자기의 생각을 자꾸만 주장하고 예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다면 그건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언제나 교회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리고 예수님의 그 뜻 앞에서 얼마나 순종하느냐를 통해서 주님의 주인 되심을 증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초창기부터 이 일은 굉장히 난관을 겪고 부딪힘을 많이 겪습니다. 주님께서 내 교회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사건이 무엇이냐면 이런 사건이에요. 주님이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러니까 내 교회라는 선언을 하신 이후에 주님이 처음으로 십자가 사역 그리고 부활에 대한 사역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내가 가진 의지, 내가 가진 뜻은 이거야, 이 사역을 할 거야 라고 말했는데, 주님이 내 교회라고 선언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그 주님이 하고자 하시는 뜻에 대해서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십이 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님 뜻을 제일 잘 안다라고 하는 이 베드로라는 제자가요, 주님이 하시겠다라는 그 일을 듣자마자 뭐라고 했냐면 항변했대요. 한국어 성경에는 이 항변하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예의를 갖추어서 점잖게 말한 것 같지만 아닙니다. 영어 성경을 보시면은요, 항변하다를 rebuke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rebuke라는 단어는요, 가르치다, 야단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보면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하고 그거 동의되셨습니까? 그 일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뜻을 꺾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베드로만의 문제일까요? 한국 땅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이 정말 주님의 뜻만을 중요시하면서 그렇게 교회가 구성되어 있다라고 장담하실 수 있습니까? 우리 성도들은 주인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교회 생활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오래전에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요. 어떤 교회에서 주일학교 아이들을 데리고 어, 피크닉을 갔습니다. 야외 예배를 갔습니다. 야외 예배를 드리고 너무너무 하루 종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아이들이 기뻐했어요. 이제는 그 야외 예배를 끝내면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땠어요? 재미있었나요? 그러니까 네, 너무 재미있었어요. 신났어요. 다음에 또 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도 기뻤습니다. 그래서 아이 한 명을 딱 정해가지고 그러면 아무개 학생이 오늘 감사하는 기도를 주님께 한번 드리세요. 그리고 마치죠. 기도를 시켰어요. 아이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오늘 야외에 나와서 저희가 예배 드린 것도 너무 좋았고요. 친구들하고 신나게 여기서 놀이한 것도 너무 좋았어요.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 가졌습니다. 한 가지 너무 아쉬운 거는요, 예수님도 여기에 계셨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렇게 기도했대요. 여러분, 하나님 빼놓고 그분의 뜻과 상관없이 우리끼리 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기도와 말씀이 성도에게 필요한 이유는 우리끼리만 즐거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이 교회에 필요하고 성도에게 필요합니다. 기도와 말씀 없이는 그분의 뜻을 전혀 알 수가 없고, 기도와 말씀을 가지지 않고서는 전혀 그분의 뜻과 상관없는 교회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미국의 에이든 윌슨 토저, 에이더블유 토저라는 아주 존경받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 목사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교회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 있다면 기도하지 않는데도 모든 일이 잘 되고 말씀대로 살지 않는데도 평안한 것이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이거 정말 주의 깊게 읽으셔야 되는 말 아닙니까? 기도하지 않는데 모든 일이 잘 된다? 결국은 이 말은 뭡니까? 기도하지 않아서 예수님 뜻 모르니까 내가 원하는 일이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 보지 않는데 어, 평안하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내 삶에 신앙적인 부딪힘이 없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말한다면 어떻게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결단코 기도와 말씀 없이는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교회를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 서울침례교회가 기도와 말씀을 부여잡고 날마다 날마다 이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님이 세우시는 교회 어떤 교회인가? 두 번째는 신앙의 고백이 분명한 교회입니다. 십팔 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러셨어요. 여기서 이 반석 위에라는 요 부분을 가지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두 가지 해석이 어, 첨예하게 대립을 했습니다. 첫 번째 해석은 로만 카톨릭이 주장하는 해석이에요. 이 반석은 베드로를 지금 보고 말하고 있으니까 베드로가 반석이다. 공교롭게도 베드로라는 이름의 뜻이 반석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는 그 해석이 맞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카톨릭은 지금도 베드로가 초대 교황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 베드로라는 그 제자 위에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복음주의권에 있는 많은 신학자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신교의 신앙으로 생각해 보면 베드로 사건을 우리가 알잖아요. 십자가를 가르치시는 예수님께 조금 전에 확인해 본 것처럼 대들었습니다. 그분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라는 불안정한 그 존재를 기초로 삼는다라는 것은 선뜻 교회의 기초, 교회의 반석이라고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은 더욱더 분명하게 이것을 증명하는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에 대해서 야단을 치니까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나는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베드로를 가르쳐서 주의 뜻을 꺾으려고 하는 베드로를 가르쳐서 아직 멀었다. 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주의 뜻이 통용되어야 되고 너에게 분명한 교회에 대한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아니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복음주의권에 있는 신학자들은 이 반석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베드로라는 사람이 아니라 베드로가 한 신앙의 고백을 반석으로 삼으셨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시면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이 물으셨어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께서 너무 기쁘셨어요. 그 고백을 들으시면서 베드로를 칭찬하시는데 이 고백은 네가 생각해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혈육으로 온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왔다. 그렇게 칭찬을 해주셨다고요. 그러니까 주님은 애시당초 그 고백을 마음에 들어 하셨고 그 고백이 중요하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기다리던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입니다. 지금도 내 삶의 주인으로 역할하시는 그분이 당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분명해야 돼요. 이 신앙의 고백이 없는 교회 있을 수 없어요. 물론 처음에 신앙이 약해서 고백이 분명하지 않게 들어와서 점점점 강해질 수는 있죠. 그러나 우리가 모임을 가질 때마다 예수님이 주인이고 예수님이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예수님이 지금도 나를 이끌고 계시다라는 고백이 없는 그런 모임은요, 교회 아니고 동호회예요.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주님을 중심으로 모이는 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 신앙이 없는 교회는요, 기초가 흔들려요. 어떤 사람이 그랬대요. 교회 자기가 다니기 시작하면서 교회 너무 좋다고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그 자랑을 듣던 이렇게 사람이, 한 친구가 궁금해진 거예요. 물었어요. 아니, 니네 교회는 도대체 무얼 가르치고 무얼 믿는데 그렇게 좋아하냐? 뭘 믿는데 니네 교회가? 그러니까 그 사람이 대답이 궁색해서 그랬대요. 어, 우리 교회는 내가 믿는 걸 믿어. 물러설 수 없잖아요. 그럼 넌 뭐를 믿는데? 어, 나는 우리 교회가 믿는 걸 믿어. 더 약이 오르잖아요. 그럼 너하고 니네 교회는 뭘 믿는데? 어, 나와 우리 교회는 똑같은 걸 믿어. 신앙의 고백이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신앙의 고백이 분명하셔야 돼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 이 신앙의 고백이라는 어원에 대해서 늘 말씀드리잖아요. 크레도라는 이 라틴어는요, 신앙의 고백이라는 라틴어는요, 심장을 내어주다. 신앙의 고백이 여러분 쉽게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정말 내 생명의 가장 중요한 부위를 꺼내어 놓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내 인생 가운데서 내 삶을 구성하고 있는 것 가운데서 제일 중요한 것보다 더 귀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게 신앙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정말 마음을 다해서 고백하실 수 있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능력이라고 그렇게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주님은 공의로운 분이라서 그 공의가 나의 삶에 들어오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건 두려운 고백이에요. 내가 하나님이 능력이라고 하면 내 힘을 다 빼야 돼요. 하나님의 공의가 내 삶에 들어오기를 원한다라고 신앙 고백, 내 심장을 걸고 하신다면 정말 그 공의대로 살아내셔야 돼요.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신다면 가슴이 쿵쾅거리고 두근거리면서 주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든지 난 그렇게 살겠다라는 결단을 가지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신앙의 고백이 쉬운 것 아니고 가벼운 것 아닙니다. 신앙의 고백의 무게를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그 고백 위에 주님이 세우시는 교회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주님이 세우시는 교회를 위하여서 기억하실 것, 그것은 당신이 바로 주님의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기초는 신앙의 고백이라고 제가 지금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 신앙의 고백을 지금 누가 하고 있는가? 누가 하는 거예요? 신앙의 고백을. 사람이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수님은요, 애초부터 교회라는 개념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때 사람을 염두에 두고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주로 다루고 있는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교회라는 이 예수님이 처음 언급하신 이 단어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의 뜻은 특별한 목적으로 불려나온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처음부터 내가 저 헤롯 성전보다 더 크고 웅장하고 아름다운 건물을 지을 거야. 내가 우리나라에 있는 한 도시도 빠지지 않고 건물을 다 교회, 예수교회라고 이름 붙여서 세울 거야. 이런 말씀하신 게 아니라요. 지금 예수님 눈앞에 있는 신앙의 고백을 가진 그 사람들을 보면서 너희들이, 당신들이 나의 교회다. 나의 교회가 될 것이다. 그렇게 선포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교회, 교회 하면 장소적인 개념으로 자꾸만 생각이 넘어가거든요. 그게 왜 그러느냐? 교회사적으로 보면 예수님은 초기에는 분명히 사람이 교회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어디에서 바뀌어지느냐? 교회가 핍박받고 어려움 당하다가 초, 초창기 사 세기가 되어서 콘스탄티누스라는 황제가 나도 예수 믿겠다 그러면서 황제가 믿는 종교로 기독교를 공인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국교가 교회 기독교가 되기 시작해요. 거기가 좋은 점도 있는데 나쁜 점도 발생하는 시점이에요. 나쁜 점은 뭐냐? 우리가 보기에 황제가 예배하기 시작하니까 의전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제자들은 다락방에 모여서도 기도했고 자기의 집에 모여서도 떡을 뗐고 서로 교제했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들을 적든 크든 나누었는데 황제가 예배하기 시작하니까 그래도 임금님이 와서 예배하는 장소가 커야지, 넓어야지, 화려해야지 이런 생각들을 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꾸만 시간이 지나가다 보니까는 에클레시아라고 사람의 개념으로 불렀던 그 교회의 이름이 어떤 이름으로 바뀌느냐? 황제가 예배할 수 있는 바실리카. 이 바실리카라는 뜻은 뭐냐? 예, 띄워주세요. 의식을 위한 공식 집회 장소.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일을 하기 위한 장소, 그럴듯한 장소를 의미하기 시작하는 말로 바뀌어지기 시작해요. 이 교회사적인 습관이 지금도 우리에게 따라와서 아, 교회 하면 우리가 모이는 장소를 자꾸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물론 장소가 중요합니다.
믿는 자들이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그릇이 왜 필요가 없겠어요? 그러나 언제나 성경은 무엇을 말하느냐? 건물보다 우선하고 건물보다 더 큰 개념을 가지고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비전을 가지셨고 소망을 품으셨습니다. 너희를, 당신들을 내 교회가 되게 할 것이다. 이게 예수님의 선포셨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내가 교회라는 이야기인데 여러분은 지금 어떤 교회를 운영하고 계십니까? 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떤 교회입니까? 나를 바라봤을 때 정말 내 중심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있으세요? 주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 그 뜨거운 고백이 품어져 있습니까? 여러분 개인 개인마다 우리 교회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수없이 많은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이 그 생각대로 살면 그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생각, 교회에 대한 기대는 가지고 있으면서 정작 나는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아. 기도의 자리를 찾지 않고 예배를 뜨겁게 사모하지 않고 말씀을 더 깊게 보려고 하지 않고 그러면서 주의 교회가 무슨 부흥이 있기를 바라세요? 내가 변화되지 않으면서 주님이 세우고자 하시는 교회에 대한 기대를 왜 가지세요? 우리 예수님은요, 나 한 사람을 바라보시면서 교회의 비전을 품으셨다고요. 한 명 한 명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의 복음 전략으로 삼아주셨다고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교회가 장소가 아니라 사람이라면 많은 것이 바뀌어집니다. 만약 교회, 교회가 장소였다면 누군가가 와서 교회 문 걸어 잠그면 교회의 운명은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으세요? 사실은 우리가 다 경험했어요. 연세 드신 분들, 어, 이북에서 피난 나오신 분들 왜 내려오셨습니까? 전쟁이 무서워서만 내려오셨습니까? 아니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거기에 살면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갖고 자꾸 핍박하고 예배 못 드리게 하니까 내려오신 거잖아요. 저 중국 땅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모택동을 중심으로 해서 문화 대혁명이 일어났는데요. 모든 종교를 다 폐쇄했어요. 그 당시에 교회도 다 문을 걸어 잠그고 누구도 교회당에 못 들어가게 했어요. 교회가 장소라면, 건물이라면 그걸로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온전한 선택을 하셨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교회의 생명력과 교회의 비전은 끝나지 않습니다. 중국 땅이 그렇게 핍박당하고 모든 교회가 문을 닫고 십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나면서 세계에 있는 모든 선교학자들이 저 중국 땅의 기독교는 끝났다, 교회는 문을 닫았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시간이 오래 지났습니다. 개방의 물결이 열렸습니다. 모두가 다 관심을 가졌어요. 중국의 교회가 어떻게 됐을까? 웬걸요? 중국의 교회당 그 건물은 폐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크리스찬들은 더 많아졌습니다. 더 뜨거워졌습니다. 그 당시에 신앙생활했던 중국 사람들 만나서 물어보면 그때에 사도행전에 있었던 모든 기적과 이적이 중국 교회에서 일어났다고 말을 해요. 그들은 가정에 숨어서 예배를 드렸고, 그들은 감옥에 갇혀서도 찬양했고, 그들의 입을 닫게 하려고 하는 수없이 많은 시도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죽지 않았어요. 교회의 비전은 여전히 살아있었어요. 우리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서울교회, 교회 건물이 서울교회라면 우리는 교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교회라면, 주님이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서울교회로 삼아주셨다면 여러분이 흩어지는 순간, 모였다 흩어지는 그 순간 서울침례교회는 서울 전역에 있는 거예요. 한 명 한 명이 다 교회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기거하고 있는 그 지역, 여러분이 일하고 있는 그 기업, 직장, 교회가 있음으로 인해서 바뀌어야 되지 않습니까? 주님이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이 땅을 고치시려고, 이 땅을 바꾸시려고 세웠으니까. 여러분 한 명이 그 역할을 감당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정한 교회라면 여러분의 가정이 바뀌셔야 되고, 여러분의 직장이 바뀌셔야 되고, 여러분이 터를 잡으신 그곳이 바뀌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칠십육 년의 역사를 가진 우리 서울침례교회, 교회 하나로 끝날 것 아니라 이 교회를 거쳐간 수없이 많은 사람들, 선교사가 되고 목회자가 되고 건강한 복음을 마음에 품고 또 자신의 삶의 형편을 따라서 흩어진 모든 자들, 그들이 서울침례교회의 역할을 감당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교회를 세우리라. 주님의 뜨거운 교회에 대한 비전을 동일하게 품으시고 여러분의 삶의 형편과 자리에서 주님의 세우시는 교회를 실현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